안녕하세요. 오늘은 절단 꽃게로 양념게장을 간단하고 쉽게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꽃게를 먼저 손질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냉동 꽃게를 먼저 물로 한 두 번 정도 씻고 손질해 보겠습니다. 흐르는 물에 가볍게 이렇게 씻어 주겠습니다. 요 잔다리는 이렇게 잘라주세요. 네, 손질이 다 된 꽃게에다가 살균 소독을 위해 소주를 이렇게 또 식초를 이렇게 부어서 조금 소독을 하게 놔두겠습니다. 야채를 먼저 손질해 놓겠습니다. 양파 반 개랑 사과 반 개랑 배 반 개를 갈아서 같이 넣겠습니다. 식지 마시고 요 정도 물기만 빼시면 됩니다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멸치 액젓 2스푼 또 있습니다. 후춧가루 조금, 물엿 3스푼 하겠습니다. 참기름 2스푼이에요. 물기를 뺀 꽃게를 넣겠습니다. 손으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버무려 줬으면은 야채 손질한 것 같이 넣겠습니다.